자, 이 오늘은 이제 새로운 단원 힘에 관해서 나갈 건데 먼저 힘을 나가기 전에 중요한 질문이 있어. 처음에 이제 우리가 자동차를 어떻게 이동을 시킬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자동차가 이제 정지 상태에 있는데 얘를 이제 이동을 하려면 얘를 이제 움직이니, 움직이기 위해서는 얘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오 미터 per second로 움직인다. 그러면 얘를 저절로 이렇게 오 미터 per second로 움직일 수가 없, 없지. 자, 그러면 얘가 정지해서 오 미터 per second로 달리게 만들려면 바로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울 뭐가 가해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바로 힘이 가해졌기 때문에 얘를 이동을 시킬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가속도 얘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미터 per second로 이제 빠르기로 가고 있다고 쳐봐. 그러면 나는 얘를 더 빠르게 오 미터 per second로 이제 달려가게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얘가 이 미터 per second에서 오 미터 per second로 이제 저절로 빨라지는 게 아니라 뭐가 가해졌기 때문에 거, 그거, 그 대답은 바로 이 자동차의 힘이란 게, 이제 힘이란 게 이렇게 가해졌기 때문에 얘를 속도를 변화시키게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이제 힘이란 게 어떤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운동을 변화시키는구나. 모든 물체의 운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원인은 바로 힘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힘은 이제 물리적으로 우리가 밀거나 당길 때, 자, 힘을 가, 가한다. 그 뜻은 바로 내가 그 물체에 미, 그 물체를 밀었다 혹은 당겼다. 그 의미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카트를 지금 밀지. 그럼 카트를 미는 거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뭐라고 부르냐면 카트에 힘을 가했다. 이렇게 말을 해. 자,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힘을 가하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정지한 물체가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다고. 자, 물론 얘가 예를 들어서 카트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오 미터 per second 계속 움직이고 있었는데 얘를 반대 방향으로 힘을 가했다고 쳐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쭉 얘를 밀었다고 쳐봐. 자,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얘를 정지도 시킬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힘이란 거는 물체를 꼭 움직이게 하는 그 수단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물체를 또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 정지도 시킬 수 있다고. 또한 가속도 시킬 수 있고 감속도 시킬 수 있다고. 모든 운동의 원인은 바로 뭐 때문이라고? 힘 때문이라고. 힘을 가했기 때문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바로 뭐냐면은 힘의 삼 요소. 자, 얘가 먼저 내가 이제 힘을 가하기 위해서 얘를 밀기 위해서 얘를 이제 팔에다가 얘를 얹지. 그러면 그게 바로 뭐, 무슨 위치가 되냐면 힘을 가한 시작 위치가 되는 거야. 자, 그거 우리가 이제 물리적 용어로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힘의 시작점, 힘의 작용점 이렇게 부를 건데, 자, 그럼 걔는 이제 뭐라고 생각을 하면 돼? 벡터의 작용점이랑 똑같다는 거지. 벡터의 작용점이랑 똑같게 되고. 그리고 내가 이, 이 수, 카트를 지금 오른쪽으로 미니까 그 오른쪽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힘 가한 방향이 되는 거지. 힘 방향.
걔는 이제 벡터의 방향이다. 그리고 이제 내가 힘을 세게 밀면 물체가 많이 움직일 거고 약하게 밀면 물체가 살살 움직이겠지. 그 세기, 힘을 세게 밀고 아니면 약하게 밀고 그 강도 있잖아. 그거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힘 크기 이렇게 부를 거야. 그럼 걔는 벡터의 크기가 되는 거지. 벡터의 크기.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이 가, 얘를 이제 수레를 밀기 위해서 얘를 손에 닿아서 힘을 밀려고 하는 그 시작점 있잖아. 그걸 이제 우리가 힘 작용점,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힘을 밀 거지. 그게 방, 그 방향이 이제 힘 방향. 그리고 내가 세게 밀면은 그 크기가 바로 힘 크기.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고 작용점 방향 크기. 자, 그 다음에 이제 힘은 바로 이 세 가지가 다 나와야 되니까 작용점 방향 크기. 자, 그거는 이제 다 뭐랑 같다? 이 세 가지를 만족해야 되는 건 그건 바로 우리가 벡터랑 같다고 했지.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힘의 작용점, 벡터의 작용점, 힘 방향, 벡터 방향, 힘 크기, 벡터 크기 이렇게 되는 거, 거라고 했지. 자, 따라서 벡터이기 때문에 이 힘에다가 위에다가 화살표를 얹어주지. 뭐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얹어준 거야? 바로 힘이 벡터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얹어주는 거야. 자, 참고로 우리가 힘을 얘기를 할 때 앞으로 F라고 말을 할 건데 이 F는 바로 포스, 영어로 힘의 약자야. 그래서 이제 포스의 약자를 F를 따와가지고 앞으로 F 이제 캐피탈 대문자 쓰고 그 다음에 위에 화살표 이렇게 얹어줄 거야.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통해서 힘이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나올 거거든, 문제가. 그러면, 아, 여, 이만큼의 힘의 세기가 가해졌네. 힘이 이만큼 가해졌구나. 그걸 알 수가 있는, 있다는 거지. 자, 그럼 이제 힘은 표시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내가 얘를 이제 힘을 가하는 그 위치 있잖아. 그 점에서, 그러니까 그게 작용점이라고 했지. 그 작용점에서 힘을 가하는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어서 힘을 얼마나 세게 가하냐에 따라서 화살표의 길이를 이렇게, 길이를 길게 아니면 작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힘 크기 측정 방법은, 자, 일단은 힘 단위는 우리가 뉴턴이라고 써. 자, 뉴턴은 이제 힘을 이제 발견한 사람이 뉴턴이라고 해서 우리가 뉴턴이라고 쓰는 건데, 자, 우리가 이제 일 뉴턴, 자, 이게 N이 이제 뉴턴의 약자가 되는 거야. 힘이 세기라는 거, 뉴턴. 자, 그러면 일 뉴턴은 이제 뭐랑 같냐면은 이 질량 일 킬로그램 있지. 이 무, 무게가 예를 들어서 무게가 아니라 질량 일 킬로그램이라고 해봐. 그 일 킬로그램의 물체의 질량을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의, 자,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의 무슨 단위였더라? 가속도의 단위였지. 그러니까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의 가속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힘이 바로 일 뉴턴이라고 우리가 정, 정했어. 우리가 일 뉴턴의 이제 힘을 이 물체에 가했을 때 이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의 가속도, 가속을 시킬 수 있다는 뜻이야. 자, 그리고 반대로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가속을 시키는 데는 바로 일 뉴턴의 힘이 필요하다, 이 뜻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힘을 가한다고 물체가 움직일까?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럼 얘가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힘이 시작하는 점이니까 얘가 이제 작용점이 되겠지. 자, 그리고 얘가 이제 네 가지 힘을 이렇게 작용을 하는데 얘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지금 여기란 말이야. 자, 그러면 내가 에프 삼과 에프 사를 작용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어? 에프 삼으로 작용해야지 얘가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지. 따라서 얘가 방향이 굉장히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힘을 가해야지만 움직인다, 그걸 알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작용점이 예를 들어서 이 박스 위에, 자, 박스가 있는 데가 아니라 박스 위에다가 내가 힘을 똑같은 힘을 에프 삼으로 이렇게 준다고 해봐. 그럼 얘 움직일까? 아니지. 그러니까 물체에 있어야 되지. 아, 따라서 올바른 작용점이 필요하네. 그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크기를 내가 굉장히 약하게 줬어. 그러면 얘가 약, 그, 히, 아주 움직이지도 않을 만큼 약하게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따라서 얘는 움직임이 없, 없는 거지. 아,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제 힘을 가한다고 무조건 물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필요한 크기의 힘, 그리고 필요한 작용점, 필요한 방향이 있어야지만, 그래야지만 물체가 효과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밑으로 가서, 자, 지금 이제 어, 얘가 이제 물체를 이렇게 미는 거고 이렇게 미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크기와 육 뉴턴의 이제 화살표의 길이와 방향은 똑같으니까 크기 방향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 대신에 이제 뭐가 바뀐 거냐면 손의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 작용점이 달라졌네. 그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작용점을 여기다 하는 거랑 여기다 하는 거랑 운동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얘는 이제 맨 위에다가 맨 위에다가 이렇게 손으로 미는 것이기 때문에 운동이 이렇게 트여지겠지, 얘는. 자, 근데 얘는 이제 가운데 중심에다가 얘를 쭉 미는 것이기 때문에 책이 이 방향으로 가겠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바로 작용점이 달라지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 바로 운동이 달라진다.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작용점, 바로 작용점이 다르면 운동이 달라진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일, 이, 삼의 힘을 가했을 때 일, 이, 삼에 가한 거는 지금 방향과 작용점은 똑같은데 이제 뭐만 달라졌다는 걸 알 수 있냐면 크기가 달라졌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에프 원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다 그랬어. 그러면 에프 투와 에프 삼은 크기가 단지 더 한 두 배 정도 커진 거지. 자, 그러면 크기가 커지면은 운동이 어떻게 돼? 운동이 저, 잘 나가겠지. 물체가 이동을 잘하겠지. 그래서 크기에 따라서 또 운동이 어떻게 된다? 바뀐다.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에프 사는 바로 뭐다? 방향이 바뀌면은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정리. 힘이란 건 바로 뭐다? 방향과 크기의, 방향과 크기 작용점에 따라, 여기 작용점, 작용점, 작용점에 따라 뭐가 달라진다? 운동이 달라진다. 자, 그거는 바로 왜 그렇다? 이, 이 세 가지에 따라 힘은, 이 힘은 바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하기 때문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방향과 크기, 작용점, 이 한 거, 한, 하나라도 달라지면 운동이 달라지는 거지. 그건 바로 힘의 벡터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이번엔 힘의 합성에 관해서 할게. 자, 우리가 힘을 여러 개 가한다고 하잖아. 힘을 여러 개 가한다는 거는 우리가 힘을 여러 개 합한다 이렇게 말을 해. 그래서 그거를 이제 물리적 용어로 힘의 합성 이렇게 불러. 그러면 힘의, 힘을 여러 개 가하는 거는 뭐랑 같냐고 말을 하냐면 얘는 이제 한 힘을 가한 것과 같다 이렇게 말을 해. 자, 그래서 여기 예제를 보면은 얘를 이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두 개를 가하잖아. 그러면은 얘를 따로따로 이렇게 얘가 한 사람이 얘가 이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가하는 거랑 그리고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애, 애가 가하는 거랑 아빠가 이렇게 가하는데 동시에 얘는 예를 들어서 한 이백 뉴턴 가하고 그리고 얘는 이제 아빠는 더 힘이 세니까 삼백 뉴턴 이렇게 가한다고 치자. 자, 그러면 걔는 이제 뭐랑 같냐? 그러면 그거는 바로 한 사람이 오백 뉴턴을 가하는 것 같다. 이 꼴이 되는 거야. 그래서 따로따로 두 사람이 이백 뉴턴, 삼백 뉴턴 가하는 거는 바로 한 방, 오른쪽 방향으로 오백 뉴턴 한 번에 가한다. 이 꼴이랑 같은 거야. 자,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힘의 합성 이렇게 부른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오백 뉴턴 가한 요 힘 있잖아. 이걸 우리가 앞으로 합력 이렇게 부를 거야. 합한 힘, 합한 힘, 힘력 써서 합한 힘 이렇게 부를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얘가 아빠가 이제 이렇게 삼백 뉴턴으로 끌고, 그리고 아이는 이제 옆에서 백 뉴턴, 이백 뉴턴으로 이렇게 끈다. 그러면은 그 효과는 바로 뭐랑 같냐? 그러면 오른쪽으로 백 뉴턴 끄는 거와 같은 결과다.
이걸 말하는 거지. 자, 이게 뭐라고? 합성된 힘, 합력 이렇게 부른다. 얘를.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한 과정 있잖아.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렀더라? 방향을 고려한 덧셈. 방향을 고려한. 왜 방향을 고려해서 힘을 더해줘야 돼? 왜냐면 힘은 바로 벡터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벡터의 덧셈을 그대로 지켜주는 거지. 그러면 아까는 방향이 이렇게 나란할 때 그 같은 방향 아니면 완전 반대 방향 요 경우를 했단 말이야. 자, 지금은 이제 이렇게 나란하지 않을, 하게 말하면 요 그림인 거야. 이렇게 가하는 경우. 자, 그럴 때 그러면 힘을 어떻게 합하냐? 그러면 힘은 바로 뭐라, 뭐니까 방향을 고려한 벡터니까 벡터 덧셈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똑같은 삼각형법, 평행사변형법 그대로 적용하면 되지. 왜냐? 힘은 바로 벡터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삼각형법, 평행사변형법 똑같이 벡터 덧셈 하는 게 가능하다. 자, 그리고 삼각형법을 시작점에서 끝점 해서 얘를 이렇게 연결하고, 그리고 평행사변형을 시작점 일치할 때 평행사변형 만들어서 이렇게 얘를 더해줘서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지. 대각선의 길이가 합력의 크기, 대각선의 방향이 합력의 방향. 똑같이 적용되지. 자, 그럼 이제 예제를 풀어보자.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 오른쪽으로 백 뉴턴, 위쪽으로 백 뉴턴 상자를 이렇게 끄는 거지. 자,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이렇게 끌고 오고 B라는 사람은 얘가 이렇게 사람이 B라는 애가 있고 이렇게 A라는 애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끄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우리가 얘네를 이제 합한 힘, 합력은 바로 이렇게 평행사변형법 써서 아, 요 힘이랑 요 힘을 가하는 것과 같네. 요 힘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오른쪽 위 이렇게 따로따로 적용하는 힘은 바로 무슨 힘과 같다. 그건 바로 대각선으로 한 번에 이렇게 작용하는 힘과 같다 이거지. 그지? 그게 바로 힘의 합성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가 지금 이제 얘를 X축, Y축 이렇게 가면은 얘가 에프에이는 오직 X축에 작용하는, 에프비는 오직 Y축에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얘가 뭐를 이루기 때문에 바로 직각을 이루기 때문에 구십 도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찾나? 그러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뭐라고? 합력의 크기 어떻게 찾는다? 바로 피타고라스 쓰면 된다. 자, 그게 우리가 아까 처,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벡터 덧셈이랑 똑같은 거지, 그게. 그럼 이제 얘는 그러면 얼마가 되냐? 그러면 합력의 크기 F 벡터 화살표 써주고 그 다음에 크기는 절대값 이렇게 쓰고 는 루트 에프에이의 힘, 에프에이가 백 뉴턴이지. 그럼 백 뉴턴의 그 다음에 이제 화, 얘 괄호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그 다음 B의 힘 백 뉴턴의 제곱 해서 얼마 나오냐면 백사십일 뉴턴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합력의 크기다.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위에 오른쪽 따로따로 방향으로 이렇게 힘을 가한 건 결국 이렇게 대각선으로 백사십일 뉴턴 가하는 것 같다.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방향도 구해야 되지. 자, 그럼 방향은 요거 구하는 거지. 요거. 자, 근데 얘랑 얘가 크기가 같으니까 얘가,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지? 자, 따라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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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각도도 같아야 돼. 그러면 삼각형 백팔십 빼기 구십 해서 나누기 이 하니까 얘가 사십오 도, 얘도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따라서 어, 그러면 총 얼마의 힘으로 끄는 것과 같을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거는 크기는 백사십일 뉴턴이고 그리고 방향은 어, 플러스 X축 위 사십오 도에 끄는 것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이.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서 자, 그래서 백사십일 뉴턴 그 다음에 사십오 도 플러스 X축 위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둘이 이렇게 오른쪽 위쪽으로 힘을 가하는 것은 대각선의 방향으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어, 플러스 X축 식, 플러스 X축 위 사십오 도 방향으로 백사십일 뉴턴 가하는 것과 똑같다. 힘, 아까는 힘의 합성에 관해서 했으니까 이제 분해도 봐야지. 그러면 분해는 이제 뭐랑 힘이 뭐니까 벡터니까 이제 힘의 분해도 마찬가지로 벡터 분해지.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힘이 이렇게 존재하는 요거를 우리가 분해를 하려고 하는데 X방향, Y방향 분해하지. 그럼 X방향은 자, 전에 말했듯이 X축에 수직으로 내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기 보는 거. 물론 방향도 봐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가지. 그래서 자, 그래서 얘 X, 우리가 X 성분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제 벡터에서 여기 차이점은 바로 뭐가 붙냐면 성분력 이렇게 붙는 거야. 그래서 X 방향 성분력은 에프엑스 이렇게 여기 X 이렇게 작게 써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F 그 다음에 삼각함수 써서 코사인 세타 이렇게 써주면 되고, Y방향 성분도 마찬가지로 Y축에 수직으로 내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보지. 그리고 방향, 방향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는 거지. 자, 그래서 Y방향 성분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mall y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F에다 삼각함수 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밑으로 가면 성분력을 알면은 뭐를 구할 수 있다? 힘의 크기와 방향을 구할 수 있다. 자, 이거 왜 그런 거야? 아까도 말했듯이 왜 그렇다고 X방향과 Y방향의 힘은 바로 뭐니까? 바로 수직, 직각을 이루니까 얘가 이제 Y방향 여기니까 지우고 Y방향 여기니까 얘랑 얘는 직각을 이루니까 둘이 뭐를 써주면 피타고라스를 쓰면 요 크기를 구할 수가 있, 있다는 거지, 얘를. 자, 그리고 방향은 이제 삼각함수 인버스 탄젠트 써서 요 각도 구하면 되는 거지. 자, 똑같이 이거 우리가 했던 벡터 성분 구하는 거, 벡터 크기 방향 구하는 거, 벡터는 힘이니까. 이 문제에서 지금 얘가 A는 이렇게 끌고 이제 B는 이렇게 끌고 있어. 그럼 우리가 아까 힘의 합성에서 했듯이 바로 얘는 어떤 힘을 가해주는 것과 같냐? 그러면 이 두 개를 합한 이 힘을 가해주는 것과 똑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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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결국 우리는 이 힘만, 이 힘의 크기와 방향만, X축과 이루는 방향만 구하면은 합력을 구하는 거지. 그래서 얘, 얘를 구하는 과정이 바로 합성이라고 그랬지, 우리가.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자면은, 자, 먼저 이제 A가 지금 작용하는 힘에 뭐부터 구해라? X 성분, Y 성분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B에 작용하는 X 성분, Y 성분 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끼리끼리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걔네 피타고라스 써서 이제 합력 크기 구하면 된다고 했지. 이제 A부터 보자. 그러면 A부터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 내리고 해서 에프에이엑스, 에프에이와이 이렇게 되지. 자, 따라서 에프에이엑스는 사십 뉴턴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사십 뉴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자, 그럼 이제 해줘서 얼마가 나오냐면 얘가 이십팔 점 삼 뉴턴, 이십팔 점 삼 뉴턴. 자, 이거 성분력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뭐라? 방향 뭐라? 이제 오른쪽 위니까 둘 다 플러스 되는 거지. 내버려둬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보면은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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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자, B를 보면은 얘는 이렇게 된 거니까 X 성분, Y 성분 이렇게 되겠지. 에프비엑스, 에프비와이. 그러면 크기 곱하기 그 다음에 각도, 방향.
그러면 크기 삼십 뉴턴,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칠 도 해서 얼마 나오냐면 이십사 뉴턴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비와이도 삼십 뉴턴 곱하기 사인 삼십칠 해서 얼마 나오냐면 십팔 점 일 뉴턴 나와. 이제 끝이, 이게 끝이 아니라고 했지. 방향을 항상 살펴라. 부호를. 얘는 비엑스는 오른쪽이고 비와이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꼭 적어줘야 돼. 중요해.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뭐였지? 첫 번째, 각각의 성분력을 구하지. X 성분력, Y 성분력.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다 구했으니까 이제 X는 X끼리 할 수 있고 Y는 Y끼리 더해줄 수 있다는 거지. 따라서 그거를, 그게 바로 합력의 X 성분, 그 다음에 합력의 Y 성분 이렇게 될 거야. 에프에이엑스 더하기 에프비엑스, 에프에이와이 더하기 에프비와이. 그럼 이제 걔가 얼마 되냐면 오십이 점 삼 뉴턴 나오고 얘는 십 점 지우고 얘는 십 점 이 뉴턴 이렇게 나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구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뭐 하라고? 얘네들이 에프알엑스, 에프알와이가 에프알엑스는 요 정도 될 거고 에프알와이는 요 정도쯤, 에프알엑스, 그 다음 에프알와이니까 얘네가 직각을 이루니까 이제 피타고라스 써서 대각선 길이랑 방향 구하면 되지. 자, 따라서 에프알의 크기는 square root 에프알엑스 제곱 더하기 에프알와이 제곱 해서 얼마 나오냐면 equal 루트 오십이 점 삼 뉴턴 제곱 더하기 십 점 이 뉴턴 제곱 해줘서 얼마 나오냐면 오십삼 점 삼 뉴턴 이렇게 나와. 자, 그 다음에 끝난 게 아니라고 했지. 거기 항상 뭐가 따라준다? 방향이 따라준다. 세라도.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지우고, 자, 얘가 그러니까 이제 세라도는 어디를 구하는 거야? X축과 그 다음에 이제 에프알 벡터 얘랑 이제 X축이 이루는 각도 요거를 구하는 거지, 세라. 자, 그러면 세라도는 탄젠트 inverse 에프알엑스 에프알와이 오십이 점 삼 그 다음에 십 점 이 뉴턴 해서 십일 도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다시 지우고.
자, 그럼 이제 무슨 소리다? 이렇게 이렇게 가하는 거 있잖아. 그럼 얘 이렇게 평행사변형 그려서 그럼 걔는 이제 뭐랑 같냐? 그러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따로따로 두 개 더한 거는 이렇게 더하는 것과 같고 걔의 크기는 오십삼 점 삼 뉴턴이고 방향은 십일 도이다.